복잡한 주식 이제 쉽게 여러분들의 투자 멘토 주린이 보호 구역이에요. 자, HJ중공업이 오늘 이런 속보가 나왔죠. 2천억 그 유상증자. 그래서 이게 주주 배정이면은 완전 안 좋은 거지만 제3자 배정이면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유를 해드릴 건데, 누가 HJ중공업에다가 2천억 투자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돈을 가져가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제3자 배정 유상증자는 무조건 호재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그 호재 속보가 나왔는데, 제가 썸네일에 HJ중공업 이 2천억 제3자 유상증자 배정에 숨겨진 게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숨겨진 게 두 개가 있습니다, 총. 그래서 제가 그거 하고요. 그 다음에 HJ중공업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기준점을 명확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전에 제 영상을 구독자분들이 더 많이 보시기 때문에 이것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구독자분들 열렬한 반응에 너무나도 감사해서 한번 수익의 맛을 보시라고 선물로 드렸었던 종목이 있었죠. 바로 이 카카오페이였는데, 제가 실제로 이렇게 바닥이니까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날짜를 보면 3월 18일 이 당시 카카오페이 32,800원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저항은 10만 5천원에 있기 때문에 10만원에서 매도를 걸어 놓으라고 말씀드렸었고, 수익률 정확히 200% 돌파해서 제2탄을 준비한다고 했었죠. 이번에 2탄을 준비했고 영상 중간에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는 종목 놓치지 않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HJ중공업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은 이 제3자 배정 유상증자 단가는 주당 28,456원에 이 신주 702만 8천 주가 발행이 됩니다. 그래서 제3자 배정 대상은 56% 보유한 최대 주주인 에코프라임 마린퍼시픽입니다. 최근 들어서 매도를 하고 있었죠. 매도를 하고 있었다가 갑자기 이제 HJ중공업에다가 2천억을 투자하겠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HJ중공업은 재무구조 개선과 글로벌 수주 확대 등 중장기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자금 조달 차원에서 이같이 결정해달라고 밝혔는데, 그러니까 그거예요, 여러분들. 자, 첫 번째는 요겁니다. 그러니까 HJ중공업이 돈이 없어요. 여기 보시면은요. 자, 무슨 소리냐 하실 수 있는데요. 얘네 부채 되게 많아요.
부채가 이제 정말 그 피크였을 때 2조 5천억이나 부채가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그 부채를 7천억가량 갚았는데, 예, 근데 이제 그 보시면은 여전히 부채는 1조 8천억 있고, 그 다음에 자본은 3,400억밖에 없습니다. 이 때문에 당장 이제 뭘 하고 싶어도 돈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최대주주한테 가장 만만한 거는 최대주주란 말이에요. 그래서 최대주주한테 야, 좀 도와줘 이렇게 해가지고, 아, 나 요새 매도하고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아, 좀 도와달라니까, 아, 그래 알겠어, 이렇게 이런 상황, 예, 이런 상황으로 좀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부채 비율이 낮아지면 선수금 환급 보증 한도가 늘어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향후 선박 수주 여력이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최대 주주인 에코프라임 마린퍼시픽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었지만은 이거를 얘기를 하면서 우리 네가 이번에 도와주면은 우리 이렇게 되고 나중에 이제 네가 돈 더 벌어갈 수 있으니까 좀 도와줘라. 예, 그런 거란 말이에요. 예, 아시다시피 이제 뭐 마스카 체결을 위해 미 해군 보급 체계 사령부와 협의를 이어가면서 유지, 보수, 정비, 시장 진출 준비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달 말로 예정된 현장 실사를 마치고 협약을 체결하면 본격 수주전에 뛰어들 계획이고, 그래서 첫 번째 이 2천억 유상증자에서 숨겨진 의도는 수주 확대입니다. 수주 확대. 네, 첫 번째로는 수주 확대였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최대 주주한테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한번 이제 이렇게 한 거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 숨겨진 의미는 첫 번째는 수주 확대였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28,456원이 단가라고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이게 보시면은요, 2025년 10월 28일에 상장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HJ중공업이 그동안 이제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와줬잖아요. 자, 여러분들 이제 그 상식적으로 좀 생각을 해봤을 때 단가가 이렇게 되니까 얘네는 이제 그 유상증자 단가가 이렇게 되니까 이 밑으로 빠지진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좀 많죠. 자, 근데 이 밑으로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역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네, 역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 대주주들이. 대주주가 역으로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있어요. 이 제3자 유상증자 해놓고 단가 이렇게 해놓고 이 단가 밑으로 뺀 다음에 개미들 털어서 이렇게 올린 사례. 제가 좀 몇 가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제주은행입니다. 제주은행. 자, 제주은행 보시면은요, 여기 보시면은, 자, 이게 제3자, 네, 제3자 보이시죠? 제주은행. 제주은행 그 제3자 유상증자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얘네 그 얼마였었냐면은, 예, 신주 발행가액 보이시죠? 1055원입니다. 자, 1055원이었어요. 이게 4월 18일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네가 이때 상한가 갔었어요. 보이시죠? 자, 제가 아까 1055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1055원. 자, 그래가지고 1055원이 이쪽 라인인데, 그래서 이 당시에 이렇게 올라간 건 좋아요. 근데 이렇게 밑으로 뺀 거 보이시죠? 이렇게. 심지어 얘네 여기까지 뺐어요. 7,000원까지. 7,000원까지 뺐다가 이렇게 해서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있다고요, 여러분들. HJ중공업이라던가 이제 정말 그 고약한 세력들은요, 이런 거 역으로 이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그러니까 이번에 그 제3자 이제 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시간에도 4.4% 올라갔고, 자, 월요일날 시가 높게 뜰 거란 말이에요. 월요일날 시가가 이제 좀 높게 뜰 건데, 일단은 어느 정도 그 제 매도 화살표가 계속해서 좀 이렇게 뜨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좀 위험한 구간인 거는 맞거든요. 그래서 지금 HJ중공업을 신규로 매수 너무나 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좋은 타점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가진 자들의 영역인 거고, 지금 이제 이 가진 자들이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위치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HJ중공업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기준점을 명확하게 말씀드릴 차례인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신규 매수로는 추천드리지 않는 자리라고. 그러니까 신규 매수는요, 제가 가진 자들의 영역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라던가 여기서 들어갔어야 되는 그런 영역이지, 지금 여기서 신규 매수 추천드리지 않는 자리란 말이에요. 가봤자 이제 얼마 못 먹는 자리. 그렇기 때문에 여기라던가 여기서 있는 그런 주식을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까 영상 맨 앞에서 중간 부분에 제 2탄을 말씀드린다고 했었죠. 2탄은 바로 이 종목인데요. 제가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 또 뭐가 있을까 하고 검색기를 통해서 봤는데 이 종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리포트를 구매해서 살펴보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자동차, 로봇, 가전제품을 만들고 있는 회사인데 국내 주요 고객사가 무려 LG전자, 현대모비스, 삼성전기, 이름만 들으면 다 아는 대기업들이 국내 주요 고객사고요. 그리고 글로벌 최종 고객사로는 보시면 벤츠, BMW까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걱정할 필요 없이 실적 굉장히 탄탄하고 꾸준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게다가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이라 세력이 매집을 끝내야만 급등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최근에 HJ중공업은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3,000원에서 주가가 놀고 있다가 34,000원까지 무려 10배 넘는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세력의 매집이 끝나면 매수하기 힘들게 만들면서 엄청나게 폭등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폭발적인 수익을 드시고 싶다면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을 때 천천히 나눠서 같이 매집을 해야 됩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종목 동종업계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고 재료도 확실하고 차트 보시면 이런 것들이 다 매집을 하고 있는 행동이기 때문에 최소 5배 이상 상승할 것으로 분석하지만 이건 최소치로 분석한 것이라 최대는 10배 이상도 상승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두 번째 선물로 드리는 이 종목 010-8275-4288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이 뭔지 그리고 어디서 매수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제가 정리한 대응 전략까지 해서 바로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010-8275-4288 여기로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께 두 번째로 선물 드리는 이 종목 관련된 내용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HJ중공업 본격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차례인데, 그러니까 아까 그 숨겨진 거 제가 두 개 있다 그랬잖아요. 첫 번째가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수주 확대. 수주 확대를 위한 거라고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어느 정도 개미털기. 예, 역으로. 그래서 두 번째가 개미털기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숨겨진 의미는 그렇게 두 개였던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대응 같은 경우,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시가가 뜰 거란 말이에요. 자, 시가가 이제 뜰 거고 어느 정도 뭐 이렇게 해서 장대 양봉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윗꼬리 달릴 수도 있어요, 이거. 워낙 이제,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두산에너빌리티를 좀 보겠습니다. 이런 윗꼬리 달릴 수 있어요. 얘네도 이제 여기서 시가가 떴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윗꼬리 달릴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지금 박스 당장 들어가도 이상하지 않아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이격도. 그래서 제가 한 달만 보라고 좀 말씀드렸잖아요. 한 달만 되면은 이제 여기까지 내려올 거다라고. 아무리 못해도. 그래서 여전히 저는 좀 그 의견 굽히지 않습니다. 예. 아직 저한테는 20거래일 정도 시간이 있죠. 예. 20거래일 안으로 판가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 해가지고 최소치가 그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게 여기서 이렇게 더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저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여전히 분할 매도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래서 대응 전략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요렇게 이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변수까지 대비해 놔갖고 써놨다라고. 그래서 이 변수 대비했고요. 요 변수 대비했고, 그래서 대응 전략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010-6492-1704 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가시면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너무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새벽이나 밤늦게 주말이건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셔도 되니까 010-6492-1704 여기로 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